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 가슴이 크고 무거워서 유방축소술도 알아보고 계시는군요. G컵이며 최근 체중이 증가하면서 가슴이 더 무거워진 느낌을 받으시고요. 체형적으로는 어깨와 등의 통증도 느끼고 계시는군요. 가슴을 축소하는 방식에는 수술적인 방식과 한방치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한방적인 치료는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가슴의 볼륨을 감소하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침습적이지 않고 안전하게 유방의 축소와 탄력 개선을 돕는 치료를 진행합니다. 한방적인 방법으로 유방을 축소할 때에는 가슴과 주위의 림프를 포함한 광범위한 혈자리에 침치료, 매선치료, 약침치료와 한약치료를 병행하여 무겁고 순환이 잘 되지 않는 가슴을 가볍고 탄력있게 만들게 됩니다. 체중이 증가되어 있는 경우에는 체중 감량을 함께 병행하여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치료 시에는 단순히 가슴만을 목적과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경직된 어깨와 목 뒤 등 큰 유방으로 인해 변형된 체형에 대한 치료를 함께 진행합니다. 가슴이 무거울 경우 보통 어깨와 등 근육에 부하가 많이 걸리게 되어 어깨가 앞으로 굽으며 등 근육이 늘어지고 이로 인한 자연스러운 굽은 등으로 인해 경추의 전만과 요추의 전만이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여성은 상체 근육량이 충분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상체 근육을 강화하지 않으면 무거운 유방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체형 변화로 인해 목과 어깨의 만성적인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굽은 등은 자연스럽게 복근의 약화를 유발하여 이런 체형이 장기간 지속될 경우 만성적인 요통으로 진행됩니다. 한방 가슴 축소 치료는 단순히 가슴을 축소할 뿐 아니라 가슴을 건강하게 하는 동시에 체형의 불균형도 함께 치료할 수 있습니다. 외과적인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일상생활과 치료를 함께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올바른 가슴 축소 치료를 통해 질문자분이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